안녕하세요. 실종동물 기가 막히게 찾는 방송 묘하개 TV입니다. 슈나우저 부추라는 아이가 2월 11일 어제죠. 오후 2시 45분쯤에 실종이 됐다고 합니다. 칠곡군 신동로 9길의 39 소재에서 사라졌는데요. 겁이 많고 사회성이 없어서 사람을 보면 잘 짖는다고 합니다. 아마 경계심이 좀 높은 아이인 것 같아요. 칠곡군 신동로 9길 39 소재입니다. 이쪽에서 사라졌어요. 공장에서 잠깐 마당에 나온 사이에 사라졌다고 하는데 없어진 걸 알고 한 5에서 7분 정도, 5분에서 7분 정도 사이에 바로 부모님이 찾으러 나갔다고 합니다. 지금 보이는 이 전경이 바로 부추와 실종된 장소의 주변 모습들입니다. 부모님이 찾으러 갔지만 아예 지금 찾지도 못하고 소식이 없다고 합니다. 차도 많이 다닐 수 있는 도로인 것 같아요. 사람보다는 차가 더 많이 보이는 그런 한적한 동네 같습니다. 창고도 좀 보이고요. 해당 지역에 왕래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부추를 보시면 바로 제보 좀 부탁드리고요. 사진을 잘 봐주십시오. 슈나우저 치고는 큰 편이라고 해요. 8.8kg 정도. 며칠 전에 미용해서 털이 짧다고 합니다. 형광 노란색 쿨조끼를 입고 있었어요. 사진 속에 노란색 쿨조끼를 입은 상태에서 보이시죠? 네, 이 상태에서 사라졌다고 합니다. 안타깝습니다. 지금 사라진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찾을 확률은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또 강아지 탐정팀, 동물보육원 실종동물 탐정팀이 현장에 나가 있어요. 아이를 금방 찾을 수 있을 거라고 믿어보겠습니다. 지금 7살 된 부추, 남자아이고 중성화는 되어 있습니다. 내장칩도 등록되어 있으니까요. 동물병원이나 아니면 보호센터에서 아이를 데리고 있다면 내장칩 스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소유자 정보 바로 나올 겁니다. 제보 전화번호는 010-5610-8443번입니다. 010-5610-8443번으로 문자, 카톡, 전화 어떤 거든 상관없으니까 바로 연락 주시면 아이를 찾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제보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슈나우저 부추의 안타까운 실종 소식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